현대차와 기아의 주가는 관세 협상 이후 오히려 하락했습니다. 관세가 낮아졌는데 왜 주가는 떨어졌을까요? 이번 협상에서 미국은 한국과 일본 그리고 유럽연합 모두에게 자동차 관세를 15%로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. 기존 25%에서 인하됐고 차별도 없습니다. 하지만 시장 반응은 달랐습니다. 기대감은 이미 어제 주가에 선반영됐고 오늘은 그 기대가 꺼지며 되돌림 조정이 나온 겁니다. 현대차는 -4%, 기아는 -6% 하락했습니다. 하지만 이는 구조적인 하락이라기보단 단기적인 실망 매물이 출회된 흐름입니다. 차트를 보면 현대차는 5에서 7%, 기아는 6에서 8%까지 기술적 반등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. 게다가 외국인 수급도 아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 감정적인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전략적인 분할 매수 구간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. 커뮤니티에서는 이 구간을 어떻게 매수하고 어떤 시점에 매도할지 실시간 전략을 공유 중입니다. 실적은 여전히 견고합니다. 외부 요인으로 눌려 있을 때 먼저 들어간 사람이 결국 수익을 가져갑니다.